주식회사 바디텍메드 대표이사 최의열입니다. 2024년 12월 12일 연세대학교 총장 윤동섭. 감사합니다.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저는 학번으로 하면 7, 9학번이고요. 저는 바디텍메드라고 주로 혈액을 검사하는 회사의 대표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92년도에 춘천에 있는 한림대학교에 교수로 이제 부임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대학원생들을 이렇게 키우고 있었는데 98년도에 우리나라에 이제 경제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걸 IMF 위기라고 하는 그 해에 본래 내가 sabbatical이라고 이제 7년마다 가는 연구원으로 해서 내가 미국에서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1달러당 2,300원 정도 되어서 교수 월급으로 미국 갈 수가 없었어요. 있으면서 이제 우리 대학원생들하고 이제 창업을 하자고 했는데 꼭 그 이유가 1번 이유는 아니고요. 첫 번째 이유가 98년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사실 지방대학에서 석박사를 하고 특히 바이오로 석박사로 해서 갈 수 있는 직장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이오 회사가 없었고 일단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제약회사가 있었는데 그때 제약회사는 약이기 때문에 화학을 한 사람을 뽑았지 생명과학이랑 바이오를 뽑지를 않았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술 먹다가 우리가 우리 직장을 한번 만들면 어떻겠느냐. 그렇게 해서 창업을 하게 됐고요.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우리 학생들 때문에 창업을 하게 됐죠. 그게 이제 26년 됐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이제 저희가 이런 제안을 받았을 때 우리 회사가 아프리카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도 아프리카를 두 번 정도 가봤는데 어쨌든 내가 어렸을 때 우리나라가 굉장히 가난했잖아요. 그죠? 지금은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더 잘 사는 나라가 사실 된 것 같아요. 내가 일본을 여러 번 갔다 오고 나서. 그럼 우리가 이제 아프리카에 뭘 해줄 수 있을까를 했는데 아프리카의 사업뿐만 아니라 뭘 좀 같이 할 수 있을까 하는 데서 아프리카 연구원이 저희랑 같이 좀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겸사겸사해서 개인적인 연구도 있고 저희 하는 사업이랑 같이 할 수도 있고 해서 제가 기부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혈액 검사를 통해서 당뇨, 암, 굉장히 호르몬, 감염해서 굉장히 다양한 제품을 팔고 있는데, 저희가 추구하자 하는 제품은 지금 현재까지 기술은 피검사를 대개 이제 주사바늘 들어간 걸 가지고 이제 정맥에서 이제 피를 뽑아서 검사를 해서, 물론 빨리 나오면 몇 시간 만에 나오지만 대개는 이제 며칠 걸려서 결과를 알려주고 있죠. 근데 혈당계라고 그래서 이제 손가락에서 이제 피 따서 이제 실제 혈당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 포도당 농도를 보통 이제 한 20, 30초, 길게 길어봐야 1분 이내에 결과를 알 수 있는 게 가정용으로 판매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 당뇨를 위한 혈당 말고도 굉장히 많은 검사가 현재는 병원에서 쓰고 있지만, 만약 가정용으로 간다고 하면 많은 사람에게 굉장히 도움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긴 있지만 아직까지 제도적, 기술적으로 좀 안 되긴 하지만, 저희 바디텍메드는 이제 그렇게 간편하고 그다음에 혈액 한 방울로 쉽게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요. 약간 더 붙이자면 유럽 쪽으로 좀 보면, 현재 우리나라는 지금 약국에서 이제 손가락 피로 검사하는 게 현재는 이제 제도적으로 안 되게 돼 있는데, 유럽은 굉장히 많이 풀려 있습니다. 제도적으로 허락을 해서 궁극적으로 이제 그런 제품들이 이제 가정용으로 갈 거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추구하는 것은 예방을 위한 검사를 이제 가정용으로 저희가 home diagnostics라고 하는데, 그쪽으로 저희 회사가 이제 기술 개발도 하고 시장 개발도 하고 그렇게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질병은 다 예방보다는 일단 아프면 이제 병원에 가서 약이랑 다른 처치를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하는 바람에 모든 국가가 의료 비용이 너무 많아진 거죠. 근데 앞으로 이게 더 되면 정부 예산의 대부분을 사실 의료 비용으로 쓰게 되니까 병이 생기기 전에 일단 예방을 해야 되고, 자기의 이제 어떤 특정한 수치를 알고 있으면 훨씬 낫잖아요. 여러분 사실 지금 본인의 혈당 수치랑 이런 거 잘 모르죠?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그런 걸 좀 모니터링하고요. 이런 종류의 이제 일을 저희 바디텍메드가 하고 싶습니다.
사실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이제 우리나라에 이렇게 들여오는 게 사실 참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이제 그 나이가 <laughs> 그죠? 예, 근데 가능하면 뭐 우리 회사에 그 나이랑 뭐 직급이 모든 걸 이제 뭐 우선시하는, 그런 회사는 좀 아니려고 노력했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는 이제 그 우리 평사원들하고 항상 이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그 친구들이 좀 얘기를 많이 안 걸어서 좀 그렇게 하지만, 근데 한 가지는 뭐 이래서 어느 특정한 회사에서 우리 이제부터는 다 이제 직급이랑 다 없애고 그냥 영어 이름을 쓰고 영어 <laughs> 이름을 한다고 해가지고 사실 수평이 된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실제로 그 직급에 상관없이 나이에 상관없이 어떤 사람이 의견을 얘기했을 때 그 의견을 얼마나 수용해 주느냐 하는 게 아마 더 중요하지, 뭐 스티브, 뭐 그 다음에 메리 이렇게 뭐 <laughs> 영어 이름을 부른다고 해가지고 저는 뭐 그게 바뀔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매출이 한 1,500억 정도 하는데요. 근데 이제 일단 저희의 목표는 이제 매출을 1조로 하는 게 하고요. 그다음 매출 1조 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진단업계 중에서 저희가 속한 이제 그 섹터를 영어로 POC라고 하는데, 그게 영어로 실제 full name은 Point of Care라고, 그러니까 지금 처치를 하고 있는 지금 의사 앞에서 이제 검사를 한다는 건데요. 그 시장 섹터에서 저희가 세계 number one이 되는 게 일단 제 목적이고요. 그 다음에 뭐 더 많은 사람들 채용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뭐 행복하게 해주는 게 그 다음 부차적. 일단 돈을 벌어야 <laughs> 월급을 잘 줄 수 있어서, 일단 1차적으로는 저희가 수익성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고요. 기술적으로 보면 아까 제가 좀 말씀드렸지만 이제 뭐 그 가정용 그런 제품을 만들어서 이제 나중에 아기들을 가지면 아기가 혈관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주사바늘 찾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나이가 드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마찬가지로 혈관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이게 피 뽑아서 검사하는 게 굉장한 스트레스입니다. 그건 간호사뿐만 아니라 보호자, 엄마, 아빠도. 저희는 그냥 손가락으로 다 검사를 한다면 어린 애들이나 굉장히 나이 많이 드신 분이 좀 쉽게 혈액 검사를 할 수 있어서 그 정보를 가지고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처치랑 치료를 좀 잘할 수 있어서 저희가 이제 뭐 궁극적으로 그런 회사, 그렇게 이제 인간 존중해주고, 예, 그다음 사회에 기여하는, 예, 그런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 사실 뭐 제가 뭘 충고를 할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저는 뭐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 영어로 integrity라고 그럴까요? 뭐 성실이랄까요? 뭐 진실이라고 할까요? 이제 그렇게 좀 계속 살아간다면 30살 되고 40살 되고 50살 되었을 때 그 여러분들의 진가가 굉장히 표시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영어로는 사실 integrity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